엄마, 저는 빚 때문에 더 이상 학교를 못 다닐 것 같아요. 학비를 내는 게 너무 부담스러워요.
아무리 그렇다고 그렇게 힘들게 들어간 최고 명문대학을 포기하고 고작 이딴 식당에서 일하면서 평생 살겠다고 하는 거니? 우리가 그러라고 없는 돈 털어서 너를 가르쳤는 줄 알아? 제발 다시 생각해. 돈은 어떻게든 마련해보마.
여기 생활고를 비관하는 모녀의 대화가 오가는데요. 돈이 없어서 어렵게 들어간 명문대를 포기하고 식당에서 일하겠다는 딸의 말에 부모님은 놀라 기겁합니다. 그런데 희망이 없어 보이던 이 가족은 한국에 다녀온 뒤 엄청난 반전을 맞이했다는데요. 과연 무슨 일이 벌어진 것일까요? 지금부터 사연 시작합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칠레의 소도시에서 부모님과 함께 살고 있는 카미라입니다. 지금은 부모님과 함께 식당을 운영 중인데요. 어떤 식당을 운영 중인지는 나중에 말씀드릴게요. 우선 이곳에 제가 사연을 보내게 된 이유는 원래 부모님이 운영하는 사업이 폐업 직전이었어요. 매월 적자가 더 심해져서 버는 돈은 없고 사업을 영위하면 할수록 빚만 늘어나는 상황이었어요. 그런데 한국에 다녀온 뒤 저희 집에 엄청난 일이 벌어졌어요. 저희 부모님이 처음부터 식당을 운영하신 것은 아니었고 원래는 제가 어렸을 때부터 마을에서 작은 슈퍼마켓을 운영하셨어요. 제가 살던 곳은 칠레의 수도 산티아고에서 두 시간 정도 떨어져 있는 항구 도시예요. 예전에는 이곳이 남아메리카 제일의 무역항이었어서 도시가 번성하던 시절이 있었어요. 현재는 유네스코 문화유산으로 지정돼서 개발을 못하는 곳이 많습니다. 높은 언덕 위에 집들이 지어져 있어 언덕의 도시라고도 불려요. 도시 입구부터 곧 무너질 것 같은 높은 언덕의 집들이 보이거든요. 그런데 언덕 골목 곳곳에는 오색의 벽화들이 그려져 있어서 도시 전체를 바라보면 정말 아름다워요. 언덕으로 오르는 경사가 심한 곳도 있지만 집집마다 특별한 장식과 페인팅이 되어 있어서 개성이 돋보이는 집들도 있고 많은 언덕을 오르락 내리락 하다 보면 칠레에서 유명한 작가의 벽화들도 볼 수 있어요. 벽화들을 감상하면서 언덕을 오르면 힘든 것도 싹 잊혀진답니다. 어때요? 제가 사는 곳 정말 아름답지 않나요? 하지만 관광지로 유명한 도시는 아니라서 관광객이 많이 찾아오지는 않아요. 게다가 동양인들은 더 보기 어려운 곳이에요. 솔직히 치안도 산티아고보다는 좀 더 좋지 않은 곳이거든요. 부모님은 이곳이 완전 시골은 아니지만 슈퍼마켓이 별로 없는 것을 보고 슈퍼마켓을 운영하기로 하셨던 거예요. 그런데 마을은 작고 주변에 다른 대규모 상점이 많이 없어서 경쟁이 치열하지 않은 만큼 손님들도 적었습니다. 부모님은 마을 사람들에게 필요한 다양한 상품을 제공하려고 노력하셨는데도 슈퍼마켓의 매출은 미미한 수준에 머물렀어요. 그래서 아버지는 근검절약하시는 습관이 몸에 배이셨어요. 저희 아버지는 매일 같은 옷을 입으셨고 필요하지 않은 것은 절대 사지 않으셨습니다. 어느 날에는 뭐만 하면 비싸다라는 말을 달고 사실 때도 있었어요.
점점 자린고비가 되어가는 모습에 엄마와 대판 싸운 이후로는 그런 말을 자제하시긴 하지만요. 어쨌든 저도 아버지의 그런 모습을 보고 자라서 검소한 편이었고 허투루 돈을 쓰는 스타일이 아니에요. 그래서 꼭 필요한 물건이 아니면 사달라고 한 적이 없어요. 하지만 배움에 있어서는 항상 욕심이 있어서 제가 읽고 싶거나 공부할 때 필요한 책들은 꼭 사달라고 말씀드렸습니다. 부모님도 공부에 있어서는 돈을 절대 아끼지 않으셨어요. 사야 할 책이 있으면 눈치 보지 말고 언제든지 말하라고 하셨으니까요. 칠레는 생각보다 학구열이 높아요. 저희 부모님도 당신들이 못 먹어도 제게 들어가는 학업비만큼은 아끼지 않으셨던 거죠. 저에게 들어가는 돈은 다 학업과 관련된 것이라 부모님께서는 저에 대한 지원을 많이 해주셨다고 생각합니다. 부모님의 검소한 생활과 저축 덕분에 저는 부족함 없이 하고 싶은 공부는 마음껏 할 수 있었거든요. 그래서 유복하진 않았지만 제가 공부는 정말 잘했어요. 칠레에서 유명 국립대에 입학할 수 있는 성적이었으니까요. 당장 수업료가 너무 걱정이 되긴 했지만요. 성적 우수 장학금을 받아도 저희 집 같은 가정은 감당하기 힘든 액수의 학비거든요. 게다가 한국처럼 사 년 과정도 아니고 정규대학은 오에서 육 년 과정이 대부분이에요. 사정이 이렇다 보니 대학을 졸업하면 대개 엄청난 빚을 떠안게 돼요. 졸업하고 나서 언제까지 갚을 수 있을지도 모르는 상황이죠. 아마 대학을 졸업하고 직장에 취직한다 하더라도 주말에 추가적으로 아르바이트를 하면서 돈을 더 벌어야 하는 것은 자명한 일이죠. 게다가 학교에는 기숙사도 없어서 주거비도 마련해야 했습니다. 제가 과연 대학에 다닐 수 있을지 걱정했는데 부모님께서는 저 모르게 저의 대학 학비를 저축하고 계셨던 거예요. 어렵게 합격한 대학에 못 가면 어쩌나 노심초사했는데 정말 너무나 감사했습니다. 꼭 성공해서 부모님께 효도해야겠다고 마음먹고 전 산티아고로 떠났습니다. 산티아고에서의 대학 생활은 치열했어요. 공부도 해야 했고 주거비와 생활비를 마련하기 위해 아르바이트도 병행해야 했거든요. 주말과 주중을 가리지 않고 아르바이트를 하면 빠듯하게 생활을 할 수는 있었습니다. 그런데 저희 집에 문제가 생겼어요. 경기가 좋지 않아서 부모님의 슈퍼마켓에 찾아오는 손님들이 더욱 줄어들고 있었고 집안 사정이 더 안 좋아졌거든요. 부모님은 슈퍼마켓의 운영을 그만둬야 할지도 모른다는 말씀을 하셨어요. 그동안 계속되는 적자에 모아둔 저축도 점점 줄어들고 있다면서 계속 슈퍼마켓을 운영하다가는 모아둔 돈도 다 없어질 위기라는 거였어요. 그 말을 듣는데 아무것도 도움이 되지 못하는 제가 너무 죄송스럽게 느껴졌어요. 그리고 학업을 잠시 중단해야 할 것 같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당장 부모님의 생활 안정이 먼저라고 생각했으니까요.
부모님은 괜한 말을 했다면서 제 학비는 걱정 없으니 학교는 계속 다니라고 하셨지만 저는 도저히 그렇게 할 수가 없어서 부모님 몰래 학교를 휴학했습니다. 돈을 벌어서 제 학비는 제가 내야 부모님도 남은 노후 생활을 할 수 있을 것 같았거든요. 그래서 아르바이트를 했던 식당에서 직원으로 일하기 시작했어요. 그 식당은 산티아고에서 꽤 유명한 한식당이었어요. 손님이 끊이지 않는 곳이라 정말 바쁘게 일해야 하는 곳이었습니다. 하루 종일 식당에서 서빙하고 집에 돌아오면 팔다리 어깨 무릎까지 안 쑤시는 곳이 없었어요. 식기가 정말 무거웠거든요. 그리고 제가 일을 하면서 더 힘들었던 점은 남자 손님들이 성희롱 비슷하게 하면서 팁을 주곤 했는데 그게 정말 자존심이 상하더라고요. 그런데 한국인 손님들은 대부분 매너가 정말 좋으셨어요. 정말 기억에 남는 손님이 계셨는데 주말에는 손님이 더 많아서 정말 바쁜데 한국 가족이 오셨어요. 식사를 다 하고 계산하고 나가시는 도중에 일하는 제 모습이 안쓰러웠는지 제게 돈을 쥐어주며 열심히 일하는 모습이 보기 좋다고 이런 거 다 경험이니 힘내라고 하시더라고요. 그 말을 듣고 눈물이 왈칵 쏟아져서 혼났어요. 원래는 가족 단위 손님들 중 특히 여자 손님들은 절대 팁 같은 거 안 줘요. 제가 말라서 무거운 식기를 들고 다니는 모습이 안쓰러워 보였나 봐요. 그때를 잊을 수가 없네요. 일 년 동안 열심히 일하는 모습에 사장님도 만족하셨는지 월급에 보너스까지 얹어주셔서 저는 꽤 많은 돈을 모았습니다. 그 돈으로 다시 학교를 등록하려다가 문득 제가 또 언제 부모님을 위해 무언가를 할 수 있을까 생각이 들더라고요. 어차피 저는 젊고 또 일해서 돈을 벌면 되니까 그동안 모은 돈은 부모님을 위해 쓰기로 했어요. 제가 태어나고 지금까지 부모님은 제대로 된 여행 한번 다녀보시지 않으셨어요. 그래서 저는 부모님을 모시고 한국에 가기로 결정했어요. 한 식당에서 오래 일하다 보니 한국에 대해서 자연스럽게 알게 된 점도 많아져서 이미 한국이란 나라가 저에겐 정말 친숙했어요. 게다가 한식당에서 자연스레 한식을 자주 먹게 되었는데요. 음식도 제 입맛에 딱 맞아서 저와 입맛이 비슷한 저희 부모님도 분명 좋아하실 거라고 생각했어요. 가끔 한국인 손님이 저희 한식당의 음식이 맛있다고 하시기도 하지만 현지 한국 음식만큼은 아니라는 평가도 있어서 실제 한국 정통의 맛이 어떨지 궁금하긴 했어요. 칠레와 한국이 꽤 먼 거리이긴 하지만 부모님도 더 늙으시면 앞으로 먼 나라 여행은 더 힘들어질 것이라고 생각해서 과감하게 비행기표를 예약했어요. 그리고 부모님을 모시고 한국으로 갔습니다. 나중에 부모님은 제가 학교를 휴학하고 일을 했다는 사실을 알고 많이 속상해하셨지만 나는 젊어서 돈을 또 벌어서 언제든 공부할 수 있으니 걱정 말라고 당차게 말씀드렸어요. 아버지는 이렇게 비싼 비행기를 타고 먼 나라까지 가서 돈을 왜 쓰냐고 돈 아까운지 모른다고 잔소리를 또 시작했습니다.
한국이 웬만한 유럽 선진국보다 훨씬 좋고 제가 열심히 모은 돈으로 부모님과 여행을 가보고 싶다고 말씀드렸지만 아버지의 반응은 영 좋지 않았습니다. 아버지의 고집에 듣다 못한 엄마가 이혼당하기 싫으면 잠자코 따라오라고 화를 내셔서 아버지는 결국 백기를 들고 말았습니다. 우여곡절 끝에 저희 가족은 서울에 도착해 본격적인 한국 구경을 시작했습니다. 명동거리를 구경하다 카페에 들러 가족들과 커피를 마시고 있던 저는 목이 말라 카페 점원에게 물을 달라고 했는데요. 아버지는 또 쓸데없는 곳에 돈 쓴다고 난리도 아니었습니다. 그러나 제가 웃으면서 아버지에게 공짜라고 말을 하자 엄청나게 당황하시더군요. 저희 아버지는 저렇게 깨끗한 물을 공짜로 준다는 것에 충격받은 듯 했습니다. 칠레 레스토랑과 카페에서는 물을 먹으려면 사 먹어야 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물 가격도 비싸서 외식비를 줄이기 위해 식당에서는 물을 한 병만 주문하고 미리 물을 병에 담아가기도 해요. 아버지의 충격은 여기서 끝나지 않았습니다. 한옥마을을 구경하던 중 어머니는 화장실에 가고 싶다는 말을 하셨는데요. 아버지는 조금만 참으라며 곧 저녁 시간이니 식당에 가서 화장실에 가라고 말씀하셨지만 저는 괜찮다며 어머니께 근처에 있는 미술관 내 화장실을 이용하자고 말씀드렸습니다. 아버지는 화장실에 쓸데없이 돈을 쓰냐고 뭐라고 하셨지만 저는 또 화장실도 무료로 쓸 수 있다고 말씀드렸죠. 그러자 아버지는 물도 공짜인데 화장실도 공짜냐며 믿기지 않은 듯 되물어 보셨습니다. 칠레는 식당이나 카페에서 손님만 화장실을 이용할 수 있고 쇼핑몰 같은 곳에서도 유료 화장실을 이용해야 합니다. 많은 나라들이 다들 그러한데 한국은 반대로 웬만한 공중화장실도 무료고 식당에 가서도 급하다고 양해를 구하면 쓰게 해주는 게 보통이라 너무 좋았습니다. 저희 아버지는 한국에 살면 돈 아낄 일이 많겠다며 신기해하셨습니다. 그리고 결정적으로 저희 가족이 한국에 왔다가 역대급 반전 인생을 살게 된 계기가 바로 지금부터입니다. 그날 저녁은 삼겹살을 먹으러 가기로 했어요. 아버지는 또 투덜대셨어요. 칠레에선 먹지도 않는 삼겹살을 왜 한국에 와서 먹어야 하는 것이냐면서 한국을 표현할 수 있는 더 정통 음식은 없냐고 하셨죠. 아버지의 딴지에 점점 한계에 다다랐지만 그래도 저는 일단 따라오시라고 했습니다. 그 식당은 솥뚜껑에 삼겹살과 김치, 버섯, 양파, 콩나물 등 이것저것을 모두 올려 구워 먹는 곳이었어요. 사실 칠레에서는 삼겹살을 잘 먹지 않아요. 그리고 먹기도 힘들어요. 칠레에서는 돼지고기의 지방 제거 여부에 따라 내수용과 수출용이 정해지는데 고기의 지방을 제거하는 것이 힘들고 폐기하려면 비용이 들어요. 게다가 지방이라 무게도 더 많이 나가니 폐기 비용을 더 많이 지불해야 하거든요.
그래서 삼겹살처럼 지방이 많은 부위들은 폐기하느니 한국으로 거의 수출을 해요. 제가 한식당에서 일할 때 먹어본 삼겹살의 맛을 잊을 수가 없어서 부모님께도 꼭 맛을 보여드리고 싶었어요. 식당에서는 삼겹살을 알맞게 다 구워주셔서 힘들게 구울 필요도 없었어요. 삼겹살을 먹기 전과 먹고 난 후에 아버지의 표정 변화가 정말 웃겼어요. 탐탁치 않았던 아버지는 삼겹살을 먹자 눈이 휘둥그레지면서 이게 무슨 일이냐고 놀라워하셨어요. 지방이 많아서 느끼하고 돼지고기 특유의 잡냄새가 날 줄 알았는데 고소하고 아삭한 김치와 어우러지는 맛이 정말 좋다면서 젓가락질을 멈추지 않으셨죠. 도대체 이렇게 맛있는 것을 왜 칠레에서는 팔지 않고 한국으로 다 수출을 하는 것이냐며 억울해하셨습니다. 역시나 제 예상이 맞았고 부모님은 정말 맛있게 삼겹살을 드셨어요. 마지막 볶음밥도 빠뜨리지 않았습니다. 한국에서 먹는 것마다 맛있어서 저희는 성공적인 가족여행을 마칠 수 있었어요. 남은 여행 일정도 한국에서 아주 기분 좋게 보내고 칠레로 다시 돌아왔습니다. 그리고 한국 여행을 다녀온 이후 부모님은 지금 슈퍼마켓을 접으셨습니다. 아니, 정확히 말하자면 업종을 변경하셨어요. 그동안 저축한 돈으로 가게 인테리어를 개조하고 삼겹살 식당을 오픈하셨어요. 저도 부모님이 그렇게 과감하게 밀고 나갈 줄은 몰랐는데요. 삼겹살의 맛을 본 아버지는 이건 무조건 성공할 맛이었다고 표현하십니다. 게다가 칠레산과 한국산 삼겹살의 맛이 거의 비슷하다고 하니 한번 해볼 만하다고 생각하셨답니다. 아버지는 삼겹살 식당을 운영하기 위해 고기 납품업체부터 알아보시고 고기를 구워보는 등 사업 공부에 매진하시더니 종국엔 삼겹살 식당을 오픈하셨어요. 물론 현지 한국 삼겹살 식당을 완벽하게 재현하진 못하고 있지만 동네 사람들에게는 아주 인기 있는 식당이 되었습니다. 이곳의 주민들은 펍에 가서 맥주를 마시던 일상을 뒤로하고 이제는 저희 식당에 삼겹살과 소주를 마시러 오는가 하면 타 지역 외부인들도 찾아와서 먹어볼 정도로 인기가 많아지고 있습니다. 덕분에 슈퍼마켓을 운영하던 때와는 차원이 다른 매출을 올리고 있어요. 제 부모님 인생에 있어서 이런 호황기는 없었는데 한국에 여행 간 덕분에 부모님이 식당을 차리게 되셨고 장사도 잘 되어서 너무나 기쁩니다. 다음에 기회가 된다면 한국에 다시 한번 여행 가고 싶네요. 오늘 사연 어떻게 보셨나요? 먹으면 먹을수록 한식에 빠져드는 외국인들을 보며 우리는 하나라도 더 알려주고 권하곤 하는데요. 그런데 유독 한국인들이 외국인들에게 알려주지 않는 음식이 있습니다. 바로 삼겹살 구이입니다. 한 번이라도 먹어보면 어떤 사람들이라도 삼겹살 구이의 매력을 느낄 수밖에 없다는 뜻이기도 합니다.
그만큼 삼겹살 구이는 천재적이라고 할 만큼 맛이 뛰어난 음식이죠. 돼지기름에 구운 김치와 삼겹살 그리고 공깃밥을 함께 볶은 김치볶음밥의 맛은 더 이상 설명할 필요도 없죠. 외국인들 역시 이 볶음밥에 매우 열광한다고 합니다. 특별한 한식 요리보다 한국인들이 일상적으로 먹는 음식을 외국인들이 더 많이 알게 된다면 한식에 대한 사랑이 더 커질 것 같습니다. 끝까지 영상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여러분의 구독과 좋아요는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 더욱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